청교도들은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신앙인들입니다. 백두 명이 범선을 타고 왔습니다. 위험한 항해를 했습니다. 도착해서 첫 해에 절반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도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으로 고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 번 금식 기도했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했습니다. 또다시 금식 기도하려고 모였을 때 한 사람이 의견을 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여러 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았던 유럽보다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양식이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추위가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신앙의 자유가 있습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개발되지 않는 광대한 땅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도회는 감사 주간으로 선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우리 서로 감사합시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기본 정신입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지만 생각을 달리하여 감사하기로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은 모두 다 좋은 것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것은 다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좋아하셨어요. 기뻐하셨습니다. God saw that it was good. 만드실 때마다 좋다고 하셨어요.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셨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지혜를 주셨어요. 좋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만든 인간을 보시고 very good, 만족하셨어요. 감탄하셨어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우리가 자녀들을 출산할 때 그 태어난 아이를 보고 부모가 얼마나 좋아합니까? 행복해하고 사랑스러워하잖아요. 아마 지금도 우리 아이들이 장성했지만 지금도 좋아할 것입니다. 그 자녀들에게 사랑한다고 한번 말해보세요. 지금도 여전히 더 좋다라고 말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대, 의도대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좋다고 하시는 것은 아직도 좋다, 계획대로 되었다, 흡족하다, 버릴 것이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은 쓰레기가 없습니다. 식물과 동물, 쓰레기를 만들어내긴 합니다. 똥을 쌉니다. 나무잎이 떨어집니다. 풀은 마르고 죽습니다. 동물도 죽습니다. 근데 그것을 쓰레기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요. 비료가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생태계는 그것들이 돌고 돌도록 서로 공존하도록, 그것이 더 번성하는 데 필요한 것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오염시키고 있나요? 인간입니다. 옛날에는 옷이 떨어지도록 입었습니다. 첫째에서 둘째. 옷이 쭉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떨어져서 헤어져서 못 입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새로운 디자인, 유행하는 옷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들이 나옵니다. 새로운 전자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 물건들을 포장하는 포장지 고급스럽죠? 플라스틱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쌓여서 지구는 오염됐어요. 인간의 탐욕이 지구를 오염되게 합니다. 많이 먹습니다. 새로운 것들로 바꿉니다. 더 크고 좋은 것들로 바꾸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은 것은 정말 버리지 않습니다. 고쳐서 씁니다. 씻어서 사용합니다. 오래 간직합니다. 소중히 여깁니다. 우리 자녀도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도 부모가 소중히 여기잖아요. 최선의 것을 주려고 합니다. 보다 나은 세상을 주려고, 보다 나은 미래를 주려고 우리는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래요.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기뻐하십니다. 귀하게 여기세요. 구원하려고 하십니다. 모두를 구원하시려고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쓰레기통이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쓰레기통이 없어요. 쓰레기가 있어야 쓰레기통이 생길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쓰레기통이 없어요. 태워버려야 될 것이 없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십니다. 좋으신 것들로 채워져 있어요. 우리 인간은 소중합니다. 귀합니다. 마땅히 주가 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를 소중히 여기세요. 그리고 더 풍성히 누리도록 원하세요. 생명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기 때문이죠. 자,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그러나 인간은 때론 그 선함에서 벗어나서 죄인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이 만들어 오신 모든 것은 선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기 때문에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다 좋은 것, 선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어요. 근데 감사함으로 받지 않으면 버릴 것이 생기게 되는 거죠. 감사함으로 받지 않으면 필요 없는 것, 꼭 해로운 것들, 그러한 것들이 생기게 되죠. 자, 감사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안 감사한가요? 원망, 불평인가요? 국어사전에 찾아봤어요. 감사의 반대말이 있나? 없더라고요. 없어요. 기쁨과 슬픔, 죽음과 뭐 다시 생명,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반대말이 존재해야 되는데 감사의 반대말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대상자 몇 가정을 골라서 매일 이십 불씩 한 달 동안 줍니다. 아무 조건 없이 줘요. 매일 가서 이십 불씩 줍니다. 처음에는 아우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고 합니다. 일주일을 지나가고 이 주가 지나가면서 점점점 그 감사하다는 말들을 조금씩 생략해요. 삼 주가 되니까 사람들이 전혀 뭐 반응이 별로 없어요. 처음에 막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점점 점점 표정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한 달이 끝나가기 한 이틀 전부터 이십 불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가서 보고 옵니다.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이 뭔가 좀, 어, 줘야 될 것들을 주고 가지 않는 것 같아. 근데 그 다음날도 역시 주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이 왜 주지 않습니까? 불평하는 거, 원망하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인가요? 어느새 이십 불 받는 게 당연하게 생각한 거죠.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를 베풀어 줘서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것인데 안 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감사의 반대말은 당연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당연시 여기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내가 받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안 주면 원망, 안 주면 왜 안 해? 부모이기 때문에 밥 해주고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무엇으로 감사하고 있지? 모든 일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모든 것에 범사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한국에 한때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 많았죠. 우리 미국에 사는 우리는 뭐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합니까? 한 번도 안 해요. 맑은 날씨, 신선한 공기, 그런 것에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감사가 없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당연하게 누리는 것들이 다 감사거리입니다. 내가 말을 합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있어요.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있습니다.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분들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감사하다. 나에게 관심을 주고 초대해주고 함께 위로하고 격려할 수, 아이들이 같이 놀 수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거 다 이게 감사할 거죠. 당연하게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감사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 왜요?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익숙해지면 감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꾸 이야기합니다. 되풀이돼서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For this is God's will for you in Christ Jesus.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고난이든지 어려움이든지 그걸 통해서 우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의 분량이 많아지면 행복하는 분량도 많아집니다. 감사하면 해석이 달라집니다. 감사하면 상대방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감사가 넘치는 가정에는 쓰레기통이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추수감사 시즌, 감사가 넘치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추수감사의 분명한 목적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감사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지만, 여전히 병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거리를 찾는 것입니다. 감사할 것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 스피릿입니다. 이번 한 주간 추수감사 시즌에 감사가 넘치길 축원합니다. 감사하면 삶의 행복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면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감사는 외적인 것보다 내적인 그러한 것들로 더 표현되고 나누어 더 부유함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추수감사, 풍성한 추수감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